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스컬입니다. 네, 이번에는 피파12 플레이 영상을 찍어 볼 건데요. 제가 또 이걸 찍게 된 계기가 제가 축구 게임 포스팅 한 적이 있었죠. 블로그에서. 기억하실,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한, 제 서희분들과 제주위에 사람들이 축구 게임과 축구에 열광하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또 미루고 미루었던 피파12 플레이 영상을 찍어 보게 되었네요. 에 네, 지금 제 옆에는 제 파트너 하이트리 씨가 없고 제 앞에 있어요. 카스하고 있는데 좀비를 엄청 학살하고 있네요. 좀비 보스 죽이는데 엄청 집중을 주고 있어 보여서 그냥 좀비 죽이라고 그냥 하이트리는 놔두고요. 전체 그냥 피파시비 플레이 찍어 보겠습니다. 네, EA 스포츠 로고가 뜨네요. 가는컨대 안드로이드에서 나온 축구 게임 중 피파 12가 가장 재밌고 그래픽도 좋고 인물 텍스처 또한 좋고 가장 완성된 피... 축구 게임이라고 할수 있겠네요. 이번 9월 말에 피파 14 나올 수도 있다는 있단... 아 나올 수있 단다 나오기로 확정됐었지. 피파 14 나오는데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는 맨체스터 더비 한번 플레이해 볼 건데요. 제가 몇 년째 그냥 TV로 왔어요. 저는. TV가 가장 좋았어요. 어느새 이렇게부터는. 맨위쪽 참고로 저. 피파 못해요. 요즘에는 아마추어랑 세미 프로랑 프로에서만 좀 놀다 보니까 월드클래스는 정말 잘 못하겠더라고요. 옛날에 월드 클래스로 많이 해서 실력 좀워놨는데 지금 다 줄어버렸어요. 와라너 버디 패치 정말 대단합니다. 유명하다. 그리고 전지 패치 그리고 모든 각각 다 패치도 정말 대단합니다. 키파시브를 받을 수 있기 때요 완전히 역시 모피드 카 패치도 정말 대단합니다. 감사합니다. 안커로쉬아초음부게 음, 아, 뵙겠네. 좋았어, 잘 뺏었어, 어. 컴파니 컴퍼니. 가라, 클레블리 어, 젠장. 헤이슛 나바스. 에이 헤이 나바스. 왠지맨체스서 더비라 고러지 그래, 진짜 맨지 이기고 싶네, 완전히. 이기고 싶은 욕망이 전혀 니가 저는 어, 위니의 선택골? 위니의 선택골? 어, 페르티! 페키예에요페 페널티. 키. 침착하게 침착하게 <laughs> 월드클래스인데 이걸 왜못 막아 어쨌든 루니가 페지로 선제 골을 터뜨립니다 정말 기분 좋아요 이건 제짜 느린 공연인데 왜못 막았지 어? 루니 아... 아샷짜또이네요 캐릭 버블 어, 오 좋았어 아하! 까니 루니 캐릭 아 너무 뛰었나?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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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만들지두 번째 골 네, 밤필 씨가 이웃고 두 번째 골을 성공시킵니다. 하지만 질 수도 있어요, 제가. 이병정님 좀쏘라가 틀리겠네요. 참고로 월드클래스 맞습니다. 어, 선발 선수 왜 들어가지? 월드클래스 맞죠? 못해서 못믿으신분들도 있기 때문에 일단 확인한 겁니다. That's r e s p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아! 오! 안돼안돼안 돼, 돼, 돼. 오! 오! 왔어 어헛 키퍼. 헛 파트가. 저 헛자가 헛네요 네 전반전 종료입니다 2대0으로 저의 메뉴가2대0습니다 기분좋게 전반전을 끝냈죠 자 네, 이제 2반전 시작합니다 네 그래 컷 그리츠 마니 에브라 에! 아, 퍼스 터치 진짜 인근 집중된다 아 그래요 네, 네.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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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좋아 가라 몸통박치기 실패 오메시지 갑자기 무서워졌다 오 갑자기 무서워졌어 갑자기 무서워졌어 먹힐 뭐것 같아. 이러면서 또 뚫고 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컷. 다시 뉴욕 컷이었어. 긴장. 안 돼, 만들는 시간에 보고만 있니? 이렇 반트레이시한테 아케릭 이구나 진짜. 어! 어! 좋았어 좋았어. 아이거 이길 수 있겠는데 잘하면. 실버 뭐래? 아니네잘 들어가요. 네잘 어, 들어가요. 어진아격이다 진격의 루니! 진격의 난이, 아 <laughs> 진짜. 오, 좋아. 파울. 좋은 위치에서 파울로 되겠습니다. 네, 그라도가수일 때고, 다마스가. 페이크 빙시 오! 아! 뭐야, 네. hey, yeah. hey, oh. 아. <laughs> 아. 그 부분 도대체? <laughs> 아. 두반전에서 중락이 됩니다 아멘체더터 아, 더비 월드클래스 저의 메뉴가이대으로 승리를 거주하게 되네요아 이거 정말 아깝습니다 넣을수 아, 아, 있었는데 아넣을수 있었는데 하필 꼴대를 맞고 아, 자 여기서 또 피파12 플레이 영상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 때 봅시다 뿅